어, 자, 네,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랜만에 이렇게 어, 영상으로 여러분들도 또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이번 영상에서는요, 또 어떤 어, 또 주제로 또 들고 나왔냐면요, 어, 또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홍보를 했었던 어, 닥터 로이어라고 하는 어, 드라마를 어, 이제 두 번째 어, 영상으로 올, 어, 홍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일단은 어, 닥터 로, 로이어는요, 어, 드라마고요. 음, 편성은 엠비씨에서 방영, 방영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어, 유월 삼일부터 어, 예, 칠월, 칠월 같은 해 칠월 이십삼일까지 방영 예정입니다. 방송 횟수는 총 십육 부작으로 편성이 된, 어, 드라마가 되겠고요. 또 장르는, 어, 서스펜스, 의, 의학, 어, 법정, 복수 장르를 가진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어, 칠월 이십삼일까지 어, 총 한 달, 한 달간, 어, MBC 금토 드라마를 책임질 예정입니다. 많은, 어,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다음으로는요, 이제 그 이 드라마에 대한, 어, 저기 뭐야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법정은 수술대와 같다. 어, 조작된 수술로 모든 걸 빼앗기고 변호사가 된, 어, 천재 외과 의사, 어, 의료범죄 전담부 그 검사의 메디컬 서스펜스 법정 드라마를 그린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법-, 법정은 수술대와 같다. 어, 조작된 수술로 모든 걸 빼앗기고 변호사가 된 천재 외과 의사와, 어, 의료범죄 전담부 검사의 어, 메디컬 서스펜스 법정, 법정 드라마를 그린, 법정 드라마 스토리를 그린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어, 자, 그 다음으로는요, 음, 이제 그, 이, 이 드라마에 대한 어, 출연진 분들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지섭, 신성록, 임수향, 이경영, 이주빈, 이동하, 남, 남병열, 기, 김호정, 우현주, 최덕문, 최덕문, 어. 김경현, 최재웅, 어, 조현식, 정민아, 이승우, 이승우 씨를 끝으로 모든 이승우, 그리고 서윤아, 이상후, 이상훈, 노영학, 어, 이규복, 김태겸, 김태겸, 김, 김영목, 박준혁, 신수정 씨를 끝으로 모든 출연진들의 소개가 다 끝이 났습니다. 자, 다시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지섭, 신성록, 임수향, 어, 이경영, 이주빈, 이동하, 남병열, 이호정, 우현주, 최덕문, 강경영, 강경현, 최재, 최재웅, 어, 조현식, 정민아, 이승우, 이승우, 서윤아, 이, 이상훈, 노영학, 노영학, 어, 이규복, 김태겸, 김, 김영목, 박준, 박준혁, 어, 신수정 씨를 끝으로 모든 출연진들의 신수정 씨를 끝으로 모든 출연진들의 소개가 다 끝이 났습니다. 발음이 좀, <laughs> 좀 씹혔는데, 어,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자, 그 다음으로는요, 이제 그 이 드라마에, 이 드라마에 대한, 어, 어, 지, 아, 제작사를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작진과, 아, 제작사와 제작진 분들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자, 셀트리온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몽작소에서, 어, 이 드라마, 이 드라마를 제작을 해주셨습니다. 음, 제작진, 어, 제작진의 기획을 맡으신 김호중, 김호준, 어, 제작의 박재, 박재삼, 유병술, 유, 유병술, 이승희, 연출의, 어, 이용섭, 이동현, 이동현, 극본의, 어, 장, 장홍철 극본가님이, 어, 이, 이 드라마의, 어, 대, 대본을 직접 쓰, 쓰, 써주셨습니다. 아, 아, 기대를 많이 하고 있겠습니다. 어. 자, 여러분 닥터 로이어, 어, 언제, 언제 방송 되냐면요, 어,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일부터, 어, 이천이십이 년, 어, 칠월 이십삼일까지 방영 예정입니다. 많은 시청, 많은, 어, 기대와 많은 관심, 관심 부탁드립니다. 어, 또, 또 추가적으로 더 내용이 추가되면, 또 내용이 추가되는 대로 모든, 아, 또 내용이 추가되는 대로, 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저는 여기서, 인, 어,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여러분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자, 여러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